풍마족.
내가 풍마족 마스터가, 자, 아까 그 청담동의 그 스타일, 그 말 많았던 그 <laughs> 여성분, 오늘 정말 인천 왔다가 그냥 진짜 아는 지인이에요. 아, 그냥 들렸어요. 야, 이, 진짜 오늘은 좀 커플룩으로, 진짜 내가 지금 입힌 게 뭐냐면 지금 좀 깔 좀 맞춰봤어요. 이제 옷 스타일을 얘기를 한다면, 아, 엘케이 호피 스냅백이고요. 스트랩 스냅백이에요. 스트랩. 스냅이 아니라 스트랩. 이제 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벨트식으로 끼는 거고, 요거는 이제 윈드러너 자켓이에요. 윈드러너 자켓 비닐 소재, 비닐 소재의 윈드러너 자켓이고요. 레이어드 티인데 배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따가 한번 벗고 보여드릴 건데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와, 인터넷에서 한 획을 그은 청 조거 팬츠예요. 그리고 예쁜 운동화. 아, 운동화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저는, 저는 트랙 자켓. 이게 저번에 뱀피로 아, 약간 한 획을 그었는데, 자, 트랙으로 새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바람막이로 새로 나왔어요. 저번에는 셔츠를 보여줬는데 한 벌로 바람막이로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그리고 저는 진짜 조거 팬츠를 이틀 한 번씩 입어요.
오.
정말로. 그리고 이지부스트 신발, 그리고 면티. 그리고 여기서 깔을 얘기 안 한 게 하나 있잖아.
뭐죠?
<laughs> 나 진짜 모자, 모자 얘기하다가 뭐, 뭐죠?
아, 쏘리.
아, 뭐. 이분 오늘 제시가, 제시 언니가 빙의가 돼 있어요, 지금.
<laughs>
제시 누나가 빙의가 돼 있어서. 멈춰!
외침을 들은 같은 반 학생들도 다 같이 외치고.
약간 여기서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좀 꾸며볼게요. 잠깐만, 이거 좀 내릴게요, 이제. 아니, 어, 왜 이렇게 내리는 거야?
에?
에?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원래, 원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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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네? 아, 누, 누워? <laughs> 누야, 눕겠어.
No! God, please, no! No! No!
이렇게 two shot으로, 아, 저번에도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저번에도 한번 찍어보고, 요번에도 한번 찍어봤는데, 와, 느낌이 완전 다르죠?
네.
아, 진짜 오늘 느낌은 어떤 느낌이에요? 진짜, 진짜 그냥 이, 오늘은 정말 본인 느낌 그대로 얘기해도 돼.
아, 솔직히 호피에 대한 편견.
응.
올드해 보인다. 근데 그걸 깬?
이거 진짜 완전, 아, 아, 진짜 약간,
간지. 난, 난 오늘 연예인이다. <laughs> 난 오늘 백댄서다.
약간 그런 느낌.
제시.
아, 진짜 그런 느낌이네.
어.
오늘 나는 진짜 홍대 가서 진짜 댄서로 그냥 다 씹어 먹을 거다.
아니, 여기 인천도 다 잡아먹어, 지금.
너니?
존나 카리스마 있어.
요렇게 한번 딱 입혀봤는데, 아, 진짜 너무 예뻐서 나 진짜 놀랬어. 약간 너무 놀래서 이 스타일링으로 이제 어디든 편하게, 이제 봄 패션에서는 거의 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저도 한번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아, 진짜로 이거 네 개 한번 듣고 싶었어. 어, 입었는데, 어, 아까 모자 쓰라 그랬잖아. 나 원래 안 쓰려고 그랬는데 스냅백 쓰려고 그랬는데, 아, 네, 판단하셔도 됩니다.
판단해도 돼요.
아, 진짜 저를 이제, 아, 스타일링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
<laughs>
네.
같이 어디 나다녀도 창피하지 않다.
아,
<laughs>
뭔가 좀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없어요?
아, 오늘 그 영상을 이렇게 찍었는데, 이 지금 이 two shot인데, 아, 원래는 제 그 취지가 혼자 이렇게 있고 혼자 얘기하는 스타일인데, 아, 이렇게 찍으니까 너무 재밌어요.
네.
외롭지도 않고.
제가 더 재밌어요.
아, 네.
<laughs> 즐기다 갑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아, 이게 너무, 너무 예쁘셔서, 너무 스타일이 좋아서 정말, 근데 누구나 봐도 너무 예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아, 오늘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우리 잘 안 맞나 봐요, 이런 거. 맞죠? 알림 설, <laughs> 먼지 같은 사이 알람 설정까지.
먼지 같은 사이. <laughs>
와, 뭐야?
이것도 안 맞네.
품바, 품바, 품바. 진짜 안 맞아.
이것도 안 맞네.
품바, 품바.
통빠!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죠?
주한 스테이션?
아, 주안역에서 혹시 노숙하나요?
<laughs> 네. 음, 일단 집은 있어요.
아, 일단 집은 있고요.
네, 그 알죠? 강아지 혼자 키우는 혼자 사는 누나?
아, 네.
<laughs> 유명한 그 누나.
아, 혹시, 아, 강아지 키우면서 잘 취하고 자취하는, 아, 네네네.
<laughs> 네네네. 제 비밀번호는 네, 카톡으로 알려드릴게요.
음, <laughs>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오늘 어떤 느낌으로 오신 거죠?
오늘은 술 먹다가 어, 좀 너무 올드하다고 해서 좀 한 열 살 정도 어려 보이게 입고 싶어서 늘 찾던 옷가게예요.
아, 우리 집을?
왜냐면 늘, 응!
와, 진짜?
어디 홍대 나가면은 늘 열 살?
아, 네. 네.
아니 진짜 뻥하지 한 스무 살은 어리게
음.
이 뭔 개소리야!